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토탈소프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탈소프트도 보니까 이재명 테마더라고요. 음, 이게 뭐 이것도 뭐 보다시피 뭐 돈을 잘 벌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지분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음, 해운, 항만, 물류 산업분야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예, 아무튼 요런 업종이고요. 음, 오늘 어제점이었죠. 어제점이었는데 제가 이제 녹음을 할까 말까 하다가 좀 망설이다가 뭐 다른 일이 있어서 안 했는데요. 오늘 이것도 점에서 풀려가지고 밑으로 어그러졌습니다. 점에서 풀려가지고 밑으로 어그러졌는데, 음, 제가 오전에 떨어지는 것은 수익이, 수익이 날 게 있다라고 늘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오전에, 오전에 떨어진 것이 수익이 뭐 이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내신 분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이 종목은 지금 이 자리가 지금 현재 오, 대단한 신고가 자리입니다, 여러분. 예, 대단한 신고가 자리. 예. 자, 밀어보면 완벽한 완전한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신고가에서는 원래 한 방이 잘 안 죽습니다. 한 방이 잘 안 죽기 때문에 오늘 한번 수익이 이렇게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것은 지금 현재 어, 대단한 매집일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대단한 매집일 가능성도 있고, 음, 또 뭐 팔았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우선 시가는 내일 플러스 나오는 게 제일 좋죠. 플러스 나와가지고 뭐 만 육천 원을 지지받든지 아니면 전일 종가를 지지받든지 해서, 어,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이렇게 뒤집어지는 시나리오 있죠. 요렇게 뒤집어지면은 제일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들고 있거나 또는 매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오늘 종가 있죠. 만 육천 원이나 오늘 종가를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을 살펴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지하면은 뭐 목표 수익을 갖다가 뭐 만, 만 팔천 원이라든지 상종가라든지 아니면 아예 상가도록 기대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그게 아니라 반대로, 반대로 이제 시가가 마이너스 놓을 수 있겠죠. 시가가 마이너스 놓으면, 마이너스 놓으면, 나오면 전일 종, 전일 종가에 탱 맞고 이렇게 쑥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응하는 전략인데요. 시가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삼아줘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나오면 전일 종가가 지지 라인이 돼야 되고, 밑에서 나오면 전일 종가에 팔고 다시 후퇴를 해야 되는 이런 매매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일 종가선에다가 제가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오늘 종가죠. 오늘 종가에 선을 그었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시가가 플러스 나오, 나오면 아래꼴 달 때 여기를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겠죠. 지지하고 이렇게 싹 뒤집어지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자리는 저항 자리는 만 팔천 원이나 여기 상, 상한가 시가 자리, 또 아니면 상한가를 뭐 기대하셔도 뭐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시가 나와서 시가 플러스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시가가 플러스 나온 다음에 자, 시가 플러스 나온 다음에 밑으로 어그러지면, 어그러지면 어디가 손절자리냐면 이렇게 손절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손절자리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어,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 그 자리에 손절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꼭 이 자리에 손절하지 않더라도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 한 일, 이 퍼센트 밑에 자리, 요런 자리에다가 매도 걸어서 손절하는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 자리가 저항 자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것 중에 이제 시가가 마이너스 나왔을 때를 얘기를 드렸죠. 시가가 이제 마이너스 나오게 되면 그것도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시가 마이너스 나오면 올라오다가 아침에 반짝 전일 종가에 맞고 이렇게 요, 요런 형태로 쑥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 잡을 때 만약에 오늘 종가에 잡았다 하더라도 시가 마이너스 나오면 전일 종가 자리에 매도 걸어놔야 되는 거고요. 위에 플러스 나오면 이게 지지하는 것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완벽한 신고가, 신고가 장소에서 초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것은 겁나는 매집일 수도 있고요. 겁나게 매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진짜 양날의 칼이고요. 이거 뭐 솔직히 말해서 세력이 아니면 좀 가늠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음 우리가 단, 매집인지 매도인지 단정 짓지 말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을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참고들 하셔가지고요. 음, 수익들 많이 나시고 또 수익 난 것도 지킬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